네, 오늘은 2022년 8월 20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 처음으로 세차를 하러 왔는데요. 그동안 계속 장마여가지고 바이크를 사고 4달 동안 한 번도 세차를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이제 세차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 세차여서 좀 떨리긴 하는데 열심히 잘 해봐야죠. 일단 여기서 짚고 둘, 셋, 넷 하면 물이 나오나? 예비 세척 해서 물을, 오! 제 바이크에 물을 처음 뿌려봅니다. 왜냐면 전 비도 안 맞췄거든요. 아마 물에 젖는 건 처음이지 않을까. 괜히 전기계통 고장날까봐 좀 걱정돼요. 와, 괜찮지? 괜찮지, 쿠로야? 와, 세차를 4달 동안 못해줘서 너무 미안합니다, 진짜 솔직하게. 제발 뭐 고장이 안 나야 되는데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 거품으로, 어씨, 거품, 거품, 홈건. 오씨, 괜찮겠지? 야, 괜찮겠지? 너 괜찮니? 이 송건이 왜 이래? 뭔가 거품이 좀 물이 많은 느낌? 고장나는 거 아니겠죠? 제가 좀 쫄봅니다. 끝났네. 어이구. 이렇게 하고 이제 문 떼야겠죠? 아씨, 물이 없네. 열심히 문 뗍니다. <laughs> 진짜 대충 한 느낌이죠.
<laughs> 진짜 세차 아마추어. 사실은 차는 한 4시간씩 세차를 해요, 제가. 근데 바이크는 처음이어서 어디를 어떻게 만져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최대한 좀 깨끗하게만. 이 정도면 다 닦은 것 같은데요, 그죠? 이 정도면 다 닦은 거 맞겠죠? 오케이. 자, 하늘로 다시 하나, 둘, 서이, 너희, 과속. 시원하게 씻기고 있습니다. 시원하게. 네, 세차가 끝났습니다. 세차가 깔끔하게 끝났고요. 깨끗하게 닦고 한 번 더 에어건으로 이제 이런 전자기계 쪽에 다 한번 에어건으로 다 뿌리고 엔진 계통도 에어건으로 다 깔끔하게 물을 제거했습니다. 아, 너무 깔끔합니다, 진짜. 야, 4달 만에 세차를 했다니 너무 미안하네요. 이제는 자주자주 세차해줘야겠습니다. 첫 세차 성공!